팔월 월간 엠브이피도 받았고 제가 알기로는 주간 엠브이피도 받았거든요.
아니, 얘기만 듣고, 예, 지금
지금 이거 나갈 때쯤 <laughs> 받지 않았을까요? <laughs> 네, 조아바이도.
여름에 좀 체력 관리 사실 쉽지 않잖아요.
어, 제가 일단 추위에 약해서 더위를 좀, 예, 어, 추울 때보다 예, 따뜻할 때가 더.
아, 더위는 또 괜찮아요? 아, 여름에 좋고. 예.
자녀가 세 명이에요.
아, 자녀가.
<laughs> 네, 체력이 뭐 그렇게 약하다고 볼 수는 없죠.
그게 무슨 소리죠?
<laughs> 또 애들하고 놀아주면 육아로서 체력을 또 많이 기르는 것 같아요.
예. 아, 진짜 김재호 선수 팔 월을 보면서 어땠어요?
또 야구를 옛날부터 잘했고 수비를 워낙 또 잘하다 보니까 제가 투수할 때는 도움을 너무 많이 받았던 그런 선수로서 김재호 선수가 뒤에서 또 든든하게 수비를 해준 덕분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별명이 또 천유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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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천재 유격수.
하는 거에 비해서 노력을 조금 덜 하는 선수들을 우리가 보통 천재라고 하잖아요.
어...
그래서 스스로 어떻게 생각하는지 그거에 대해서.
놀면서 자라는 천재는 아니고요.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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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노력형 천재라고 생각을 합니다. 군대 제대하고 나서 처음으로 이제 풀타임을 이제 조금씩 뛰는데 제가 그때 실책을 열일곱 개인가 했어요.
어,
음,
아, 나는 무조건 수비를 파야겠다 해갖고 그때서부터 방망이 치는 것보다 수비를 더 많이 했어요.
음,
어, 그러면서 어, 이제 좋은 코치님들도 만나면서 그러면서 이제 좋은 코치님들의 좋은 부분을 이제 습득을 하면서 그거를 이제 조합한 다음에 그걸 제 걸로 만들 거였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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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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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네.
그러니까 노력형 유격수지 천재 유격수 아니에요. 그러니까 사실 천재는 따로 있잖아요. 진짜 천재 투수.
진짜 노력 안 하고 진짜.
아, 이거 잘라주시고.